잠비아에서 두 번째 아침을 밝았습니다. 짐바브웨 쪽 사이트가 입장료가 30달러에서 50달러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또 비자비가 30달러라서 갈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그냥 가기로 했어요. 저 바오밥 나무 같이 생겼는데? 아닌가?
저희는 똑같은 복장으로 짐바브웨 사이트를 또 왔습니다. 이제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해서 짐바브웨 사이트로 넘어가 볼 거예요. 오늘은 들어갑니다. 근데 짐바브웨가 되게 비싸요. 비자비가 30달러고 입장료가 50달러라서 인당 총 80달러가 드는 꽤 비싼 여행이죠?
아, 잠비아는 20달러면 됐는데.
잠비아는 비자비도 없고 저렴한데 짐바브웨는 그렇지 않습니다. 국가 부도 상황이라 그런가. 오늘은 편하게 국경 택시를 탔습니다. 안 걸어가고. 우와, 어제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 폭포가. 1km에 30콰차지만 아주 좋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1km가 아니고 500m 아닌데? 500m 치고 좀 긴 것 같은데?
꽤 가는데?
아무튼 이미그레이션에 내려서 또 국립공원까지 걸어가야 돼. 그게 또 20콰차래, 만약에 타면. 인당.
거기는 걸어가 보자 그냥. 아, 또 줄 서야 돼?
거스름돈 잘 주셨어?
그래? 아프리카 사람들은 마음씨가 착하다니까 다들.
아프리카 사람들은 마음씨가 좋아.
줄을 꽤 오래 서야 되는데?
아니, 제가 찍어드려도 되고.
아니요, 저 괜찮습니다.
아니, 짐바브웨에 도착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 은인을 만나가지고 <laughs> 저희가 달러가 없어서 짐바브웨를 못 들어올 뻔했거든요. 비자는 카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은인을 여기 만나서 지금 무사히 짐바브웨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별 말씀을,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같이 입구까지 가보시죠.
아, 근데 저분들은 안 됐네요.
그러게요.
아니, 다시 또 이거
그러니까요.
와,
하루를 이제 포기를 하고 또 다음날 내일 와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도 어제 왔으면 그랬을 수도.
그지? 와, 짐바브웨에 들어왔습니다. Welcome to 짐바브웨. 저희 짐바브웨 은인 한국분과 별님이 얘기를 하면서 가봤습니다. 저분은 탄자니아를 이미 다녀오셔갖고 저희가 잔지바르에 대한 정보도 좀 많이 얻었어요. 정말 한국인의 정 짐바브웨에서 느껴봅니다.
여기는 국경이랑 완전 코앞이네. 아, 여기 입구 되게 예쁘다.
그러게.
잠비아보다 입구가 예쁜데?
하나, 둘, 셋. 그럼 이제 입장권을 사볼까요? 카드가 되겠죠?
아, 입장권 너무 비싸.
50이라니.
여기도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야. 카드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몰랐어.
아, 50이네. 몰랐어. 외워놔. 엄청 나오네.
우리도 여권이랑 지갑이랑 꺼낼까?
아, 카드가 다행히 돼서.
카드 됐다!
어떻게.
와, 오늘 왜 이렇게 무거워, 봐봐.
그러니까.
Hello. Yeah.
1 1 1 1 1 1.
아, 예.
The Netherlands. How are you? I'm okay. Enter. Push and enter.
Thank you.
왜 훨씬 좋은데? 입구부터 좋은데?
우와. 야, 이게 입장료가 비쌀만 하구나.
여기가 입구부터 좋긴 해요.
<laughs>
그래요.
아, 이거 뭐 많이 파네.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이게 1번부터 16번까지 있는 거고 우리가 여기라서 이렇게.
아, 엄청 길다. 아,
근데 1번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1번에는 이게 있대.
다 보는 거지.
근데 난 됐어.
뭘 돼.
2번까지 갔다가
데블스 여기를 가보는 거지.
싫어.
일단 한번 가봅시다.
그럴까? 갑시다.
와우.
아, 진짜 은인 덕분에 무사히 잘 도착을 했고요. 확실히 2배가 넘는 만큼 공원 자체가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 엄청 예쁘고 깔끔하죠? 그리고 폭포가 사이즈가 2배가 넘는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빅토리아 폭포가 결국 일직선으로 해서 물이 다 떨어지는 라인인데 이게 한 3분의 2 정도는 짐바브웨 쪽으로만 볼 수 있고 3분의 1 정도가 잠비아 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희는 잠비아 쪽에서 3분의 1을 본 거고 오늘 3분의 2를 보기 위해서 짐바브웨 사이트에 왔다고 보시면 돼요. 동물 뼈도 있네요. 뭐야? 헉, 코뿔소. 어머, 이건 뭐야? 어머머머머머머. 우와. 여기 1번에 리빙스톤 동상 있다고 적혀 있어. 여기가 이제 끝이야.
야, 그럼 딱 끝부터 시작해서 저기 잠비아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일로 와야 되나 보다. 아, 이 리빙스톤 여기는 또 코드가 다르다, 야. <laughs>
그러네.
우와. 와. 여기가 그 짐바브웨 쪽 빅토리아 폭포 그 맨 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선명한 무지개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어쩌면 거의 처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무지개? 이렇게 선명한 무지개라니.
잠비아에서도
다 와보서 봤는데 여기는 장난 아니야.
여기가 짐바브웨의 1번 포인트입니다. 폭포를 볼 수는 없고 약간 위쪽을 보는 것 같아요. 이 무지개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와 있네. 여기는 좀 무서운데? 여기는 물살이 꽤 세! 어제 거기보다. 여기 약간 무슨 그 영화에 나오는 어? 무시무시한 그 급류 같지 않냐?
대박이야. 가자.
가자. 뒤에 길이 더 있긴 한데.
한번 내려가 볼까?
그래. 와, 폭포 밑으로 내려가네.
가자.
그래가지고 프리티비치에서 사갖고 잘 쓰는구만.
그러니까.
와우.
아, 여기까지가 끝이네.
아, 그래? 아이, 그 우비 입을 필요 없었네.
아니야, 그래도 비 엄청 와.
더 내려가는 줄 알았잖아.
나도.
여러분, 여기는 우비까지는 안 입어도 돼요. <laughs>
배경도 그냥 그건데?
아, 이 정도면 멋있긴 하지.
그래? 난 빨리 저쪽 걸어가 보고 싶어.
그럴까? 거기서 사진이나 몇 번 찍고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저기 또 현지인하고 사진 찍어주고 있네. <laughs> 계속 사진 찍어줘. 가는 데마다 사진 찍어주더라고요. 계속 찍네.
이거냐. 아프리카에서 인기 스타 되기 참 쉽죠?
사진을 몇 장을 찍고 오는 거야.
몰라, 한 100장 찍었나 봐.
<laughs>
아, 여기가 한 포인트 2쯤 될 것 같아.
이게 포인트가 16개 있잖아. 아, 여기가 이걸 볼 수 있네. 와, 야, 이것만 해도, 와, 진짜 미쳤어.
와. 그러니까 보통 나라들은 요 정도 폭포 하나로 관광기지잖아. 근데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요?
대박.
여기가 메인 폭포잖아. 이 바위가 있어서 이 뒤쪽도 폭포야.
야, 그럼, 야, 얘는 섬처럼 있는 건 아니지?
그러니까 모르겠어.
뒤에 연결돼 있겠지?
섬인가?
설마?
몰라. 섬일 수도 있겠다.
야, 근데 이게 너무 멋있다, 이게.
여기도 아바타 나오겠는데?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뚜룩막뚜. 내가 포인트 4번. 근데 잠비아는 뭐 이렇게 포인트 번호 같은 게 안 적혀져 있었는데 여긴 적혀 있었어.
야, 씨. 벌써부터 장난 아니다. 1번 얘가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애였어.
그러네.
와우. 아, 야, 이게 메인급인데?
몰라. 하하하하하. 웃어. 아하하하하하하하. 가자. 아하하하하하하. 가자.
넘버 5.
여긴 비가 오는데?
비가 오기 시작한다, 이제 슬슬. 오호.
포인트 5번은 별로야. 가자.
절벽 보는 맛이 있네. 바본 친구 안녕.
이제 시작됩니다. 시작돼요.
야, 이거구나. 야, 여긴 진짜 무슨, 아, 이게 섬이 아니라 연결이 이렇게 돼 있구나. 야, 저 물 쏟아지는 것 봐.
이거 긴꼬리 원숭이다. 이거 baboon 아니야. 여러분, baboon이 아닌 원숭이에요. 지금 어느 정도 거리냐면은 요 정도 제 바로 뒤에 있거든요. 둘이 싸우다가 화해하다 그래요. 엄마마!
야, 엄청 많아, 저기도. 얘는 바분이 아니네.
이게 긴꼬리 원숭이 그 얼굴 까만 애들.
그러네. 와, 귀엽다.
여기는 6번 포인트고요. 원숭이 밭입니다. 요 정도 거리에 있거든요, 지금.
장난 아닌데?
원숭이들이 엄청 많아요. 야, 사파리 부럽지 않은데?
와.
그럼 6번 포인트의 풍경을 한번 볼까요? 원숭이 천국이야. 어이, 원숭이 원씨.
7번!
7번? 근데 잠비아에서 보는 시원한 맛이 아직.
옆에 가면 그냥 아웃.
가보자. 그리고 잠비아가 더 훨씬 가까워요. 또 다 일장일단이 있죠? 잠비아는 저렴하기도 하니까. 8번. 여기 보면 93m 떨어져 있다, 몇 번이다, 뭐 이런 정보들을 담고 있어요. 나는 아직까지 잠비아가 멋있긴 한데 수량이 여기가 훨씬 많아. 우리가 약간 건기에 와서 수량이 막 거기는 엄청 많다 느끼지 않았는데 여기는 수량이 많아서 좋네요.
야, 여기 봐. 여기는 그냥 구름이야. 오, 사슴! 아니, 사슴이 있어.
아니, 이게 무늬가 있는 거 보니까 꽃사슴인데? 나잖아, 밤비.
어, 사슴 또 있다, 안에. 어, 두 마리야.
어, 그러네?
아, 여기 너무 좋다. 긴꼬리 원숭이도 있고, 꽃사슴도 있고.
야, 이 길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오길 잘했지?
어, 오길 잘했는데?
<laughs>
사파리 온 것 같은데?
야, 이거 타조도 나오는 거 아니야?
오스타치?
<laughs> 타조 나올 것 같은데?
야, 내 타조 어땠어?
이거 아니야.
그건 뭐야?
이거야.
<laughs> 타조!
나무가 이거 봐.
우와. 와.
가자.
나무 진짜 두꺼워.
가자.
<laughs> 가자, 타조! <laughs> 무거워.
이 짐꾼. 지금 잘 챙겨서 오고 있지? 얼른 오라고.
무거워, 가봐.
<laughs> 아직 갈 길이 멀단 말이야.
여긴 비 많이 내릴 것 같은데? 저기 지금 후에.
포인트 9번입니다.
와.
와, 야, <laughs> 멋있다. 장관이다. 이 물보라 때문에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안 보이네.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폭포 아래까지 안 보여.
맞아. 여기 잘 안 보인다.
잠비아가 나은데? 아직까지는 잠비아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원은 짐바브웨가 훨씬 예쁘고 잘 돼 있고 진짜 사파리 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짐바브웨가 잠비아에 비해서 돈이 훨씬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계속 둘러보겠습니다. 참고로 짐바브웨가 4배 비쌉니다. 포인트 10번!
바로 10번이다. 오.
여기는 물이 너무 튀어.
여긴 아예 안 보여.
여기는 안 보여.
<laughs> 11번. 기대됩니다. 느낌이 좋아. 와우.
와.
잘 보인다. 와.
아, 11번 포인트는 좀 가깝다.
우와.
2번.
아, 여기 리빙스톤 아일랜드가 보이나봐?
야, 물 튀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게 바로 리빙스톤 아일랜드.
와, 비 와!
우와! <laughs> 야, 여기만 비가 와. <laughs> 여긴 비 안 오는데.
여기 비 와!
아, 여기 이제 13번인데 Horseshoe Falls래. 말발?
그러네. 폭포가 다 이름이 있더라고.
와, 아, 여기 근데 유량이 확 줄어들었다, 야. 아, 여기가 우기 때 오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저기가 Devil's Pool인 것 같진 않은데 사람들이 서서 저기서 사진을 찍는 것 같은데요? 뭐지?
야, 근데 진짜 저거 미끌하면은
죽는데? 어머, 저기 돌아다니는 거 봐.
<laughs> 그러니까.
건너는 거 봐. 뭐야? 아, 저거 Angel's Pool인가 보다. 뭐 Devil's Pool이 문을 닫으면 Angel's Pool이 열고 이런다더라고. 저거 안전장비를 이렇게 줄을 달아놨고 사람들이 다 저기 엎드려서 사진 찍고 어떤 사람들은 목욕탕처럼 이렇게 앉아있어. 바위 사이에.
근데 저 밑에가 이렇게 말발굽처럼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여기가 호스슈인가 싶습니다.
정말 떨어지면 바로 죽겠는데요? 밑에가 그냥 다 바위예요. 물이 없어서.
아, 너무 뜨거워, 해봐.
뭐야, 여긴 아니야? 오. 아, 여기 끝이네. 여기 지금 108m랍니다. 보이십니까? 어마어마해요. 정말 무섭습니다. 여기 우리 인간이 서 있네요.
와우.
가자. 무섭다. 여긴 너무 무서워. 저기가 어제 우리가 봤던 거기잖아.
어, 거기까지 갔었지.
멋있네.
자, 오늘은 이렇게 아프리카에 있는 가장 큰 폭포, 빅토리아 폭포의 잠비아 사이드와 짐바브웨 사이드를 비교해서 봤는데요. 이제 저희는 나이아가라 폭포 그리고 남미에 있는 이과수 폭포를 갑니다. 그거는 아마 몇 달 뒤에 영상에 올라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
소감이 어땠어요?
폭포는 폭포다.
이건 보통 폭포가 아니야.
근데 확실히 내가 어제 그 상상을 해봤거든? 폭포에서 만약에 내가 떨어졌어. 막 데빌스풀을 갔는데 떨어졌다고 쳐봐. 그러면 수압 때문에 물 위로 못 떠오르겠지? 그래서 보통 죽겠지?
아니, 지금 여기 물이 없어서 바닥이 바위야.
그냥 머리 깨져 죽는구나.
여기서는 지금 머리 깨져 죽고 유량이 엄청 많잖아?
어.
그러면은 보통 그 안에서 소용돌이 갇힌대, 바닥에.
못 떠올라서 죽겠지? 어.
그래갖고 거기에 갇혀서 죽는데. 그래갖고 살려면은 이빠이 점프를 뛰어서 저 앞으로 떨어져야 돼.
어. 근데 하다 떨어지면 점프 못해.
그러면 거의 그냥 죽는다고 봐야지. 무지개가 너무 이쁘게 떴네요.
Es geht nicht weit.